갈비찜 해놓으면 너무너무 맛있잖아요. 반나절 정도 물에 담궈 핏물 빼줘요. 진간장 2국자, 홍게맛장 1국자, 올리고당, 다진 마늘 크게 3숟갈, 그리고 생강, 물 1컵, 와인 1국자 넣어줘요. 배, 양파 갈아 넣어줘요. 살코기가 연해지거든요. 양파 소스 1국자, 물엿 또는 조청 넣어서 도리도리 잘 섞어줘요. 핏물 뺀 돼지고기에 맛을 조금 넣어서 골고루 버무려 줄게요. 양념 다 부어서 졸여주기만 하면 돼요. 찜갈비 4근입니다. 저는 중간에 이렇게 기름기가 생기잖아요. 이 기름을 저는 걷어내줘요. 이때쯤에 밤하고 은행 넣어줄게요. 밤이 익을 때까지 졸여주면 돼요. 국물 많으면 밥 볶아 드셔도 괜찮아요.